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블 레전드의 스파이더맨의 TAS 시리즈인데요. 그 TAS라는 거는요, The Animation Series의 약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스파이더맨의 여자친구 그웬 스테이시와 메리제인을 연출할 수 있는 그웬 스테이시 피규어와요. 둘 다 해즈브로 건데요. 또 하나는 그 일반인 중에서는 최고 초인급 킹핀이 있겠죠. 일반인으로서는 최강의 적인데요. 킹핀이 있을 거예요. 빅배드 토이 스토어라는 닷컴에서 같이 온 팜플렛 같은 건데요. 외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G.I. 조나 전에 리뷰한 마스터즈 오브 더 유니버스의 레벌레이션과요, 파파이스, 한국에선 뽀빠이, 헤일로 시리즈, 스톰토이즈의 골든엑스 시리즈와 파워레인저 시리즈, 배트맨 시리즈, 주라기 공원 시리즈, 반프레스토의 드래곤볼, 히어로즈 아카데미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고요. 스타워즈 이런 것들에 대한 카탈로그가 같이 첨부가 되어 있었어요. 북미나 유럽 쪽 이런 곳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류의 피규어들이 인기고요. 이번에는 킹핀을 한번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다른 마블 레전드보다는 크기가 꽤 커요. 설정상으로도 킹핀이 굉장히 크거든요. 킹핀 스펙이 코믹스판에서 2m 4cm에 204kg이에요. 현실적으로 이제 우리가 캐릭터로 짐작할 수 있는 게 예전에 WWE의 빅쇼가 2m 11cm였고요. 몸무게는 킹핀과 똑같은 204kg이었어요. 오히려 킹핀보다 더 키가 크죠. 스펙은 더 좋고요. 예전에는 이 마블 레전드의 킹핀이요, BAF, 약자로 BAF라 불리는데요. BAF 시리즈로 나오긴 했었죠. Build-a-Figure의 약자가 BAF라는 건데요. 마블 레전드 모으시는 분들 보시면은 흔하게 쓰이는 줄임말이에요. BAF로 나왔던 게요, 일반판으로 색을 좀 변화시켜서 재발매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에 BAF 시리즈에서는요, 킹핀이 사진과 같이 흰색 정장으로 입고 나왔었는데요. 타스 시리즈 킹핀은요, 애니메이션틱한 칼라로 원작과 비슷하게 나왔어요. 원작의 옷 색깔과 똑같이 하의는 보라색으로 나왔고요. 뒷부분을 보시면요, 타스의 여러가지 시리즈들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스파이더맨의 이제 고전틱한 이미지와요, 그리고 피터 파커의 사진기자 시절의 피터 파커, 그린 고블린, 그웬 스테이시, 데어데빌, 일렉트로 이렇게 있고요. 헤드는 앵그리 헤드와요, 그냥 무표정의 헤드 두 개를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그웬 스테이시는요, 메리제인의 붉은 머리를 가지고 있는 얼굴과요, 그웬 스테이시의 금발 얼굴 이렇게 교체를 할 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루즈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뒤에는 동일한 시리즈들이 나열이 되어 있고요. 개봉을 해볼게요. blister식인데 어쩔 수 없이 밑부분을 손상시켜야지 꺼낼 수 있는 구조예요. 구멍이 살짝 뚫려 있는데 이 부분을 살짝 벌려서 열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 같은 거 하나 들어있는데요. 요거는 제품 설명서가 아니고요.
그냥 여러가지 나라 말로 쓰여있는 증명서 같은 그냥 개념이에요. 얼굴을 보여드리면요, 조형 자체는 요즘 마블 레전드답게 타스 시리즈의 애니메이션틱한 얼굴을 잘 살려줬습니다. 루즈는 교체손은 따로 있지 않고요. 이 세 개가 전부인데요. 이베이 같은 곳에서 킹핀의 관절을 가리기 위해서 실제로 천으로 된 커스텀 옷이 팔기는 하거든요. 이 7인치 정도 되는 사이즈에 맞는 패브릭 천을 따로 커스텀해서 파시는데, 그런 것들이 이 본체 피규어보다 더 비싼 경우도 많이 있어요. 사진 자료 보여드리면요, 저렇게 커스텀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킹핀을 오래전에 아시게 된 분들은요, 게임으로 많이 접하게 되셨을 텐데요. 캡콤에서 나왔던 퍼니셔라는 예전 고전 게임이 있어요. 야스다 아키라라는 게임 그래픽 디자이너 분이 예전에 스트리트 파이터의 캐릭터 디자인 하시고 퍼니셔의 일러스트도 담당을 하셨거든요. 게임 내에서요. 지금의 캡콤의 디자인들을 많이 확립을 하셨죠. 그때 당시에 그 게임에서 킹핀을 되게 인상적으로 보셨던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당시에 퍼니셔랑 닉 퓨리가 나와서 끝판왕 킹핀을 물리치는 내용이었는데, 킹핀을 처음 접하셔서 인상 깊게 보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예요. 저 역시나 그랬었고요. 그 이후에 TV판 스파이더맨에서요, 킹핀이 또 인상적으로 나와줬었고요. 관절을 한번 살펴보면요, 여기 같은 부분은요 여기까지 움직이고요, 어깨는 여기까지 움직이고, 팔꿈치는요 90도 정도까지 움직이고 여기서 회전이 됩니다. 교체되는 손 파츠는 없지만요, 돌아가고 회전 여기까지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굉장히 연질이에요. 물렁물렁해서요 가동에 크게 영향을 준다고 생각지는 않고요. 허리 쪽 관절은요 위쪽에 조금 위치해 있지만요, 돌아가고 가동폭이 좋지는 않아요. 앞으로 숙여지고 뒤로 꺾이고 요 정도까지만, 옆으로 움직이는 거 거의 회전축 관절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볼관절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가동 범위가 많지는 않고요. 고관절 쪽은요 요 정도까지 90도는 안 되고요, 80도 정도까지는 올라가고요. 여기서 회전관절이 있고 무릎 관절이 하나 있고요. 무릎은 여기도 한 80도 정도, 발목 관절, 앞뒤로 축관절이 있고요. 양 옆으로 회전관절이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6인치와 가동 범위는 비슷하고요. 덩치는 꽤 크고요. 만지는 덩어리감이 느껴져요. 얼굴을 한번 바꿔볼게요. 화나서 울부짖는 얼굴, 멍이 들었죠? 상처도 나고, 이렇게 일반형 얼굴, 아무까이 보스답게요. 근엄한 얼굴이 일품인데요. 킹핀의 지팡이. 여기는 투명 파츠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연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까이 보스다운 풍채가 느껴지는데요. 약간 비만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거의 다 80%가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근대라고 불려요. 근육돼지 이런 식으로 불리는데요. 80%는 근육이라 스파이더맨도 싸울 때 약간 봐주겠죠. 스파이더맨이 초인인데 스파이더맨이 좀 봐주긴 하지만 간혹 고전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전에 마블 코믹스에서는요, 캡틴 아메리카와 대등하게 싸웠던 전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일반인 중에서는 하이 클래스예요. 마블 코믹스에서도요, BAF 시리즈 중에 예전에 흰색 버전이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요번에 나온 이터널스도 마동석이 길가메쉬가 BAF 시리즈로 나와서 화제가 됐었는데요. 마동석 피규어는 탐이 나긴 하지만 전 시리즈를 다 모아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좀 기다렸다가 나중에 또 단품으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서 좀 기다려 보려고 그래요.
다음으로 그웬 스테이시인데요. 박스에 최대한 손상 줄여가면서 개봉하시려면요, 요 밑에 살짝 열린 부분을 통해서요 벌려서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박스를 열면요, 요런 종이 있는데 별로 의미 없고요. 박스를 열면은 그웬 스테이시 본체, 타스 시리즈답게요 원작의 이미지를 잘 살려준 조형이에요. 얼굴들 잘 나왔고요. 루즈들은요 데일리 뷰글의 신문 루즈와요, 학생이라 그런지 책 같은 거 미드타운 고등학교 다니고 있고요. 가방 같은 거. 전체적인 구성은 루즈 4개가 있고요. 본체 하나 있고요. 손 교체는 할 수 없고요. 관절을 알아보면요, 얼굴은 이 정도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회전, 축관절, 볼관절 구성이 돼 있어서 얼굴 가동은 좋고요. 머릿결은 연질이기 때문에요 가동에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여기는 완전 연질이라서요 이 정도까지 휘어지는데 문제가 없고요. 손은 360도 돌아가고 여기는 90도 이상 여기까지 팔꿈치가 접히고요. 손 회전축, 축관절, 회전 이렇게 되고, 허리는요 킹핀처럼요 앞뒤로는 큰 가동폭이 재현이 되진 않지만요 회전을 할 수 있고 한 요정도 가동이 됩니다. 볼관절이에요. 치마는 여기가 살짝 뜯어져 있어서요 가동폭을 좀 높일 수 있는데요, 연질이죠. 여기도 잘 올라갑니다. 무릎은 여기까지 가동되고요. 여기 회전축 관절이 있어서요 다리가 돌아가는데 좀 불만은 이쪽 다리에 넘버가 있어요. 이쪽 다리에 있어서 조금 티가 나서 그런 게 단점으로 지적은 될 수 있고요. 발목은 축관절로 이렇게 꺾이고 꺾이고 회전축이 있어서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웬 스테이시도 조형은 꽤 잘 나왔고요. 요즘 마블 레전드들이 조형이 다 좋아요. 인체 비례도 좋고 뒷부분은 코트의 벨트도 연질로 잘 재현이 되어 있고요. 헤드를 교체를 해볼게요. 메리제인의 헤드, 그웬 스테이시 헤드 뽑아주면 되고, 메리제인의 헤드로 바꿔줬는데요. 요염한 헤드로 변한 것 같아요. 입술 화장도 진하고 머리 색깔도 좀 붉다 보니까요. 루즈를 손에 쥘 수 있게요 데일리 뷰글의 신문을 쥘 수가 있고요. 나머지 이런 것들은 어깨에 껴도 되고 허리춤에 껴도 되고요. 책 루즈를 쥘 수 있는 포즈도 할 수 있고요. 좀 아쉬운 거는요, 받침대를 띄워줄 수 있는 구멍은 존재하는데요, 받침대가 안 들어있어서 접지성이 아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킹핀과 비교하면요 크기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시리즈 중에서도요. 얘는 좀 작고 얘는 워낙 크고, 그웬 스테이시 헤드나 메리제인 헤드나 둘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스파이더맨이 빠질 수 없겠죠. 마펙스 KO 버전 스파이더맨이고요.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당연히 남자친구도 있어야 되겠죠. 스파이더맨도 세워두면은 크기가 잘 맞습니다. 마펙스랑 마블 레전드랑 시리즈는 다른데요, 크기가 잘 맞습니다.
카이오도의 베놈까지도 같이 세워봤는데요. 베놈보다도 킹핀이 큽니다. 킹핀과 메리제인, 그웬 스테이시 피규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